뭐 갖고 와? 어? <laughs>
드럼통 간다, 드럼통.
잘 빼야. 오늘의 메뉴 보여주시지요.
미니닭.
<laughs>
1인 1닭.
1인
1인 1닭.
2, 예.
그 다음에 최애 작품 등갈비입니다. 등갈비.
등갈비.
등갈비. 식용유하고 솔트를 발라줘야 육즙이 빠지지 않습니다.
넉넉히 뿌려. 됐다, 이게.
세 줄, 두 번, 세 줄.
그렇게 해도 되고 두 번을 꽂아도 돼. 여기 꽂아서 이렇게. 잘 부숴라.
불 들어간다. 불이 들어간다.
뜨겁다잉. 어? 각 다 빠딱따닥 붙여도 되겠어. 따닥 붙여야겠어.
붙여도 상관없어 이거.
자, 얼마 동안? 이제 지금부터 몇 시간?
이렇게 1시간이면
1시간?
1시간 한 40분에 한번 확인하고.
오케이. 자,
자.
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
야, 때까지
이야, 끝내준다.
빼서 여기다 얹어.
맞아?
바로 얹어, 바로. 이야, 때깔 좀 봐. 더 있으면
또
너무 익으면 바로. 야,
닭은 좀 더 있어야 할 것 같은데? 그지?
등갈비만 뼈라니까, 그러니까.
예.
야, 이거 봐.
<laughs>
윤기가 짜르르르르.
자, 이제 이거 좁게 더 덮어놔야겠구만. 이거 더 덮어놓고. 어이, 불 붙었어. 어이, 어이. 안녕하세요, 깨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천입니다.
자, 오늘은 1년 중에 딱 한 번 있는 날입니다. 우리 1년 딱 한 번 못 태어나네. 갖고 오늘은 또 등갈비. 야, 이거 진짜 이거 끝내줍니다, 이게. 자, 이거를 어떻게 먹을래?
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
이건 이렇게 딱 하면 그냥 뜯어줘. 봐, 안에 육즙 봐. 이야, 육즙. 짜르르.
솔트 뿌려갖고 간이 딱 맞네. 간간하니 좋구만.
이 드럼통 등갈비 훈제는 실패가 없어.
그게. 한잔 끓여야지.
고소하고 촉촉하고. 와.
닭은 이놈 먹고 먹어야겠구만. 한잔 합시다.
소주 불러. 빨랑 불러.
우리 술방 되어버렸어.
근데 이건 소주 안,
안 먹으면 예의가 아니오.
큰일 나.
큰일 나.
술을 부르는 등갈비 훈제.
우리 지난번에 그 전주 갖고 등갈비 한번 먹은 적 있잖아.
응, 그건 쪽갈비.
이것도 쪽갈비 아니야?
써는 게 다르대.
맛있다.
소스 뿌려가지고 간도 딱 맞지.
너무 커. 이거랑 같이 먹어라.
응, 맛있어?
안 질린다, 안 질려. 느끼함이 없어. 와, 뚝딱을 먹어야 해.
어. 바지 하나를 얹어가지고 같이 먹어야지. 이거 먹을 때는 말이 안 나와.
<laughs> 말할 필요가 없구만. 한 잔 더 쉬지요? 음식이 맛이 없으면 말이 많아지고 <laughs> 음식이 맛있으면 말이 없어? 응?
아, 이거 봐. 적당히 해야 돼. 너무 또 바싹 익히면 안 되지.
아유, 그건 수분 빠져갖고 못 써.
아, 찌끄려.
같은 너 가운데 못 타.
찌끄려.
<laughs> 찌끄려.
아, 기다린 만큼 맛을 주네. 응? 이 형제가.
똑 안 떨어졌어.
응?
똑 안 떨어졌어.
손을 잘라.
여기에는 파김치가 맛있네. 배추김치는 별로네. 칼 갖고 이렇게 썰어줄까?
그거 맛있어. 그냥 딱딱 찢어서 먹어야 맛있어.
찢어 먹어야 맞나? 나는 조금 이렇게 바삭한 것이 더 맛있는데. 촉촉한 거보다.
난 촉촉한 거. 삼겹살도 바싹 익은 거 좋아하잖아.
<laughs> 나 닭 익어본 거 아니야?
한번 꺼내봐. 하나만.
아니, 봐볼까?
약간 하나 딱 뜯어보자.
이게 조금 뭐가 아쉽게 서운한디? 좀 더 있어볼까?
아, 하나 뜯어보면 알지.
한번 뜯어볼까?
닭다리를. 익었을 것 같은데, 닭다리를.
뜯어봐, 뜯어봐. 닭다리.
익었어, 익었어.
어, 익긴 익었다.
아, 뜨거워.
익긴 익었냐?
익었어.
나 조금 더 있다 먹어야지.
야, 이건 진짜
한 5분만 있다 먹으면 되겠다.
식용유를 묻히니까 껍질은 지금 바삭하고 안에는 진짜 촉촉한 육즙이 있네.
응.
그지?
어, 그러네.
야, 한번 먹어야지. 여기 좀 삘그라.
안 익어서 그런 거 아니여.
그래?
응. 다 익었구만, 뭐.
껍질 좋아해?
아니, 안 좋아해.
아니, 진짜 껍질에.
<laughs> 아, 다 싱겁다. 껍데기?
닭도 맛있어.
응?
닭도 맛있어. 먹어봐. 입 안 됐어, 조금.
잘 익었네. 그럼 닭을 꺼낼까? 좀 이따, 한 2분 조금 더 있다 꺼내? 아니면 지금 꺼내?
한번 먹고, 이거 등갈비. 왜 닭 먹고 싶어?
아니, 나 이게 더 좋아.
양 엄청나, 이거.
이거 엄청 많구만. 아이고, 야, 이거 실례를 했네, 우리가.
아, 예, 빈잔이 보여.
아이고, 우리가 실례를 했어. 자, 찌끄려, 찌끄려. 고기도 부닥쳐. 어이. <laughs> 하나. 진짜 등갈비는 김치찌개에도 맛있고, 뭐 저 짜글이 같은 거 그거에도 맛있지, 훈제에도 맛있지, 실패가 없구만 이게. 그리고 뼈 붙은 고기가 맛있어.
그런 거 같아, 그런 거 같아.
아, 배불러.
다 끄네.
다?
응, 닭을 봐. 이거 먹다가 배불러서 닭 못 먹겠어. <laughs> 닭 하나만 꺼내.
아니, 다 꺼내버려야지, 진짜.
그래?
그럼.
아니, 더 있어도 상관없잖아.
아니, 너무, 너무 익으면 또.
오.
잡아.
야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겉은 육즙을 딱 막아가지고, 딱 이렇습니다.
야, 뭘 속에도 물 나와.
육즙이라고 해야지. <laughs>
<laughs> 아니, 여기서 뭐 물 나오네.
육즙. 지금 다 가다 나가서 그래, 겉에서.
그래요?
응.
자, 야, 다리가.
닭다리 뜯어.
한번 뜯어볼까? 얼마나 잘 뜯어진가? 짜잔.
야, 속살 봐.
어이, 아이, 작게 잘라져 버렸네.
진짜 촉촉하다.
아, 맛있게 먹네. 야, 올 추석 때는, 아, 올, 저기, 뭐야, 김장 때는 파지를 좀 많이 담그야겠다.
그지, 맛있지?
응, 익으니까 맛있네. 너 다리 너 먹어라.
두 개 먹었는데?
이 영화는 날개를 먹을란다.
좀 날개 뜯어줄게 봐.
응.
날개가 조그마네.
아, 괜찮아. 아, 조그만 해도 괜찮아. 맛만 있으면 돼.
받으시오.
에, 감사합니다. 아유, 제가 한 잔 드릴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유, 받으시오. 자, 가운데 못하. 찌끄리.
찌끄려.
아, 날개 참 맛있어. 누가 뭐라 해도 날개는 맛있어. 아, 다 좋은데 배부르다.
응, 고기니까. 그래도 많이 안 느끼하니까 계속 들어가네. 몸통.
날개를 일로 다 주셨군요.
응, 너 빨리 날아가라고.
난 목도 좋아하는데.
응? 그래? 그래, 네가 노래를 잘하는구나. <laughs> 자,
너 방송에다가 그런 얘기 하지 마. 어? 음치도 이런 음치가 없다고 그래.
한잔 해봐.
이리 보아도 갖고 놀자.
목 많이 먹어라.
<laughs> 아, 목이 꼬습지 않냐? 응?
목살이 맛있잖아, 원래. 목살.
닭국이, 백숙은 살국이 가슴살 찢어갖고 무시국 끓여도 괜찮고 미역국 넣어도 괜찮고 다 맛있어 이거.
미역국에.
훈제로 미역국 한번 끓여볼까? 아니 그 무시 넣고 딱 해갖고.
그래, 이거 남겨, 그럼?
이름 냉겨갖고 한번 끓여보자 한번 우리. 이따가 한번 무시 넣고. 원래 무시 김장 무시가 맛있잖아. 가무사. 아, 나 배불러 이제 그만 먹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1년에 한 번 정도 오는 날입니다. 딱 이거 1년에 한 번씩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. 고기가요, 육즙도 아직 안 빠졌고 진짜 우리가 이번에는 잘 훈제했습니다. 그리고 닭도 내가 볼 때는 닭은 살짝 아쉬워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노랬으면은 딱 좋았는데 여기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하여튼 부드럽고 오늘 이렇게 갖고 한번 먹어봤는데, 여러분도 시골에 가시면 그 항아리 구형 뚫어갖고, 저희는 이제 항아리가 없어갖고 그 기름 탱크 있죠. 이것이 튼튼해요.
우리 처음에는 항아리를 했었잖아.
항아리. 근데 실패했잖아. 기름 탱크에 구형 뚫어갖고 하니까 이게 위에 나무 딱 막으니까 이게 금방 돼. 이거 한 시간도 안 한 몇 분 걸렸지 이거?
한 50분에서 1시간?
그 정도 걸렸구나. 이제 한번 여러분 등갈비 예, 이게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괜찮습니다. 또 저희는 다음에 여러분한테 재밌는 얘기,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한 잔씩만 더 하자.
야, 이거 한 잔 더 하자. 막자.
응.
이거 술을 부르니까 끊을 수가 없네.
아유. 아, 가운데 못 타, 못 타.
죽여.
그래. 좋은 거.